따라. 안녕하세요.
공약을 가져오면서 타워 올 거예요.
이제 곧 100명이 되니까 구독자도.
100명 공약을 걸 거예요. 달롱이 애기를 변신하세요. 제가 여기 올라갈게요.
네. 자, 갑시다.
제가 거든요.
자, 일단 첫 번째. 저희 이제 100명 되면은
잠깐만, 이거 어떻게 가는 거지?
우리 그거 할까? 그 캐릭터 평가 할까?
오케이, 오케이.
저희 그 100명 되면은 캐릭터 평가 할 거니까
너는 물론 달롱이 내가 타워를 한번 올라가 볼게.
여기에 댓글로 닉네임 써주시고, 이거 닉네임 써주세요. 자, 그 다음.
아니, 나 왜 이렇게 못하지? 야, 근데 저거 어떻게 해, 달롱아?
잠시만. 그 100명 되면은 뭐였더라?
그거.
그 캐릭터 평가 할 거고, 캐릭터 평가 해주신 분은 친추도 가능해요. 자, 그리고 100명 되면 캐릭터 평가하고, 잠시만요.
자, 한번 길치지만 찾아볼게요.
나 이제 또 110명이 되면 구독자가 친추 이벤 하겠습니다. 후후, 구독 좀 눌러줘요.
105로 105 해야지, 105, 달롱아.
아, 그래요. 105로 할게요.
올라가서 나를 타보세요.
짜라란. 잘 만들었죠? 제가 만들었습니다.
위로 올라가세요.
나 얼공할 생각은 아직 안 말해. 나 Q&A 할 거거든요. 100명대. 그러니까 Q&A 같은 질문 좀 댓글에 써주세요. 진짜로 많이. 오, 깼네? <laughs>
했거든요? 기다려봐. 여기 무료로 편집해.
짜라란. 끝났습니다.
하지만 편집할 겁니다.
어머. 야, 돈 내가 넣은, 아, 그거 공짜로? 야, 근데 이제 곧 끝나. 한 몇 초 남았냐면 거의 한 30초 남았어.
오케이, 빠이빠이.
그럼 바이바이.
손빠.
Q&A 할 거예요, 100명대. 그러니까 댓글에 그것 좀 써줘요.
맞아요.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
안녕.